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 이 땅에 있었던 실화입니다. 중대장, 소대장 등의 계급이 존재했고 제대로 먹지도 못한 채 영양실조 상태에서 그들은 해가 질 때까지 끝나지 않는 중노동을 해야 했다는 겁니다. 매일같이 반복됐던 노예와도 같은 삶, 그 어디에도 탈출구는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당시 이곳에 거주 중이던 원생들의 수는 무려 3천여 명. 압수수색영장을 발부받은 검사는 그 즉시
안에도 열쇠로 잠금 장치가 있고 특이한 건 바깥에 열쇠로 잠금 장치가 있어요.
그는 전국 최대 규모의 부랑인 복지 사업을 벌이면서 군사정권 당시 전두환 전 대통령으로 국민훈장 동백장을, 보건사회부 장관으로부터 국민포상을 받은 바 있는 복지사업계 거물이었습니다. 원장의 집무실 안 굳게 잠겨있던 금고 안에 들어있던 건 수십억에 달하는 현금이었습니다. 당시 형제복지원에 국가가 지급했던 보조금은 1년에 약 15억 원, 2년치 국가보조금 약 30억 원 중 3분의 1에 해당하는 11억여 원을 횡령한 사실이 회계장부상으로 확인이 된 겁니다. 복지원이 그 이전부터 10년 이상 운영돼 온 만큼 횡령 액수는 더 클 것으로 검찰은 추정했습니다. 봉제공장, 목공소, 철공소 등의 자체 공장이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나온 수익금의 사용처 또한 불분명했다는 겁니다.
부산일대는 다 다니. 밤만 되면 10시부터 시작입니다. 사람 잡아오면 전화 몇명 잡았다고 시사에 다 올립니다. 그래도 돈이 나오잖아.
한 명당
얼마씩 나오잖아.
부랑인이 아닌 사람들까지 입소시키는 과정에서 경찰이나 시측의 감시는 없었다는 겁니다. 당시 작성된 부랑인 신병 인수증을 보면 형제복지원 박 원장의 이름과 함께 시 공무원 및 경찰의 직인이 나란히 찍힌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경찰관들을 교육을 시켜가지고 그 데려갔다가 단 한 명도 조사하지 못하고 다 쫓겨났어요. 출석 명령을 했으니까 부산지검에서. 부산시장이 직접 전화를 했어요. 검사님, 형제복지원 원장 즉시 석방을 해야 됩니다. 불문곡직하고 석방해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 검찰은 형제복지원 자체에 대한 수사는 해보지도 못하고 박 원장에게 최종적으로 선고된 형은 2년 6개월.
이런 말도 안 되는 판결이 왜 나왔을까? 가진 거 없고 힘없는 국민의 인권을 유린한 것은 권력자가 느끼기에 잘못이라고 여기지도 않는다는 거다. 나쁜 권력자들의 눈에는 그저 권력자가 준 돈을 감히 빼돌렸다는 것만 괘씸했던 게지. 나쁜 권력자에게 나와 당신 같은 일반 사람들은 그런 의미의 존재인 것이다. 납세를 하는 엄연한 주권 국민으로서 얼마나 비참한 현실인가.
1989년 7월 출소 후 박 원장이 가장 먼저 한 일은 법인의 이름을 바꾸고 2000년 형제복지원 부지를 매각합니다. 형제복지원 사건 이후에도 그는 여러 개 수익사업체와 복지시설을 운영하는 영향력 있는 복지재단의 대표이사였습니다. 지난 2011년 형제복지지원재단의 대표이사 자리를 자신의 친아들에게 내어준 후 좀처럼 활동이 없었던 박 원장은 한 언론과 만난 적이 있습니다.
아저씨 어디서 오셨는데? 아저씨 안 보입니까 지금? 이 사람아. 아니 그래 쇼크 당하면 이거 쫄긴데 쇼크 새끼야. 어? 쇼크를 쓰는 내가 책임질 거야. 내가 무슨 뭔 잘못했는데? 어? 20년이 넘었다 이 새끼. 야, 우리 아버지 이런 거 없나? 어? 우리 아버지 이런 거 없나? 어? 어이, 우리 아버지 이런 거 없나?
감금, 폭행 등 명백한 인권유린 행위가 있었음에도 이에 대한 제대로 된 수사와 처벌은 이루어지지 않은 채 박 원장의 복지재단이 건재하게 운영되는 동안 형제복지원에 있었던 3천여 명 원생들의 삶은 철저히 외면당해 왔습니다.
2018년에 과거사위원회를 이제 꾸려서 검찰 과거사위원회에서 이거는 국가가 책임 있는 거다.
인간 취급을 못 받고 우리가 살아왔는데 모든 사람의 인간의 존엄성은 평등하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부여해준 부분이 나는 일단 고마운 거예요.
80년대 초에 우리가 올림픽하고 아시안게임을 유치했잖아요. 그런데 외국에서 언론도 오고 외국인들이 오면 지저분하다는 거예요. 말은 보호죠. 그런 지령이 내려오니까 불과 한 열흘 만에 전국 공무원 19,000명이 모여가지고 일제 단속을 벌여서 1,800명 이상을 수용소에 다 넣었어요. 근데 그걸 매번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이제는 민간 복지단체에 보조금을 주면서 예, 그렇죠.
잡아들이는 것까지 할 수 있는 거야.
잡아들이는 것까지.
야.
복지시설에 알아서 길에 있는 사람들을 데려가고 그러면 그 사람 머릿수당 보조금을 지급한 거죠. 그냥 불황이 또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 70%는 가족 다 있는 그런 사람들을 단속한다는 명목으로 막 잡아온 거예요. 경찰이 데려갔대요. 왜냐면 경찰이 한 명 데려가면 진급하는 데 필요한 점수를 주니까, 죽어도 사람 수당 보조금을 주니까, 밖에 전화 오면 대역을 써서 계속 살아있는 것처럼 해서 보조금을 받고, 그 시체는 돈을 받고 해부용으로 의대에 팔고, 뭐 그런 식으로 계속 돈을 축적한 거죠. 부산에서 아주 유명한 성공한 사회 복지가. 왜냐면 길거리에 있던 불황인들을 모두 없애주고 고쳤다, 이렇게 이제 인정을 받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눈에 안 보이게 해줬다.
네네네, 그렇죠. 전두환 대통령 때 뭐 표창도 받고 엄청 큰 부자가 돼서 잘 <laughs> 살고 있어요.
그리고 노환으로 죽었어요.
죽었죠. 예, 살다가 죽었죠. 예.
첫 번째로 부랑자들 수용소가 생긴 거는 일제 강점기 때래요. 그리고 이제 6.25 끝난 다음에도 이제 부랑자들이 대량으로, 그러니까 고아도 많이 생겼고 전쟁 때문에.
전쟁을 일으키는 건 권력자인데 그로 인한 피해는 힘없는 국민들이 보게 되고 그 피해로 인해 거리에 나앉게 된 사람들을 또 부랑인이라며 쓰레기 취급을 하며 가두고 치워버리는 만행을 저지르는 게 바로 그 전쟁을 일으킨 권력자인 것이다.
특히 이제 군사정권 들어오면서부터는 쿠데타 정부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지 않을 수도 있는 상황에서 거리의 부랑자를 일소시켜주는 건 사실 사람들한테는 환영할 만한 일일 수 있거든요. 비민주적인 일이지만 사람들 마음속엔 두 가지 양가 감정이 있잖아요. 우리의 그런 어떤 사소한 혐오랄까? 미세한 미움의 감정을 정부나 조직이 잘 이용할 경우 만족시켜주는 거죠. 싹 일소함으로써. 네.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그렇게 모아놓은 사람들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전혀 관심을 갖지 않았던 게, 지금 이 글을 쓰고 있는 나는 겉모습은 37살의 아저씨지만 내면은 그게 아닌 것 같다. 그냥 나는 9살, 12살의 꼬마가 아닐까. 그러니까 9살짜리 꼬마가 이렇게 글을 써서 들어달라고 하는 거다. 들어주세요. 우리 얘기를 들어주세요. 어두운 곳에 갇혀있는 우리를 봐주세요. 하고 말이다. 부탁합니다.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십시오. 부탁합니다. 이름조차 밝히지 못하는 수많은 복지원 피해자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그리고 그 시대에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이 같이 드러났잖아요. 서울대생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이 이렇게 계속 이야기가 됐고, 저기는 513명이나 죽었는데 확인된 것만. 아니 그 사람들이 대학생이고 그랬으면은 이렇게 안 묻혔죠.